10여년 만에 다시 폐업 위기에 몰린 대전 유성의 호텔 리베라 직원들이 문만 닫지 말아달라며 사측의 요구안을 수용했습니다. 하지만 사측이 묵묵부답으로 일관하자 이를 대주주의 갑질로 규정하고 강도 높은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이재곤 기자입니다.
지난달 호텔 리베라 유성점의 연말 폐업을 예고했던 신한그룹은 회생 방안을 협의하자며 단체 협약 개정을 요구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던 종사자들은 연봉제 실시와 퇴직금 누진제 폐지 등 사측의 요구 사안을 모두 수용했습니다. 그룹 회장과 다시 논의해보겠다던 사측은 보름 가까이 답변이 없고 폐업 방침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직원들은 대주주가 회생안을 거절하고 끝내 폐업을 강행한다면 투쟁에 나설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박 회장이 호텔을 부수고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는다는 얘기가 있다며 이럴 거면 차라리 팔라는 겁니다.
정상화가 되는 게 첫 번째 목적인 거고요. 만약에 그렇게 해도 회사가 일방적인 폐업 단행을 한다고 하면 그러면 경영을 하기 싫으면 삼자 매각을 해라.
경영 적자도 감가상각을 빼면 연간 8억 원 정도로 매출이 늘고 있어 정상화도 가능하다는 게 직원들의 주장입니다. 사측은 정해진 건 없다면서도 경영 개선은 어려워 보인다는 입장, 회장 결심이 중요하다고만 밝힙니다.
신중하게 결정을 내렸던 상황일 텐데 그걸 번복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근데 개선시킬 수 있는 그 틀을 이렇게 만들면 마음의 변화를 주지 않을까.
200여 직원과 협력업체, 주변 상권까지 술렁이는 가운데 별다른 중재 노력을 보이지 않았던 대전시와 유성구가 실제 호텔 자리에 주상복합 건축 신청이 들어올 경우 어떻게 대응할지도 관심입니다. TJB 이재곤입니다.